안녕하세요. 하늘거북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게임, 게임 같은 걸 할 게 아니고요. 어, 그, 지금 동영상을 두 개 나눠야 되, 나눠야 되는 게 있어요. 지금 두 개 찍은 게 있는데, 그, 모비, 모비즌에서 따로 영상을 나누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오류 때문에 안 나눠진대요. 그 네이버, 네이버에는 쳐보진 않았지만, 일단은 먼저 유튜버 여러분들한테 물어봅니다. 여러분들이 영상 찍으시는 분이라면 영상을 뭘로 나누세요? 저는 지금까지 모비즌으로 나눴다가 모비즌이 안 되니까 영상을 두 개나 못 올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유튜브 댓글, 댓글로 뭐지? 어, 그 영상 나누는 앱 있으면 저한테 좀 가르쳐 주세요. 가르쳐, 아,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그거 보고, 그거, 뭐지? 그, 음, 그, 어, 그거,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영상 나누는 앱 깔아가지고 열심히 영상 나눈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만 하늘거북이었습니다. 안녕.